이제 여자아이고.
아.
창이 사백십, 백삼십씩 띄고 높이가 백삼십 이렇게 해서 여기 창이 들어가고,
음, 네네. 테디 둘째 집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
둘째는 이름 아직이에요?
이름 지었는데 아직 미공개.
아, 또, 또 바뀔 수도 있어요? 아, 미공개.
미공개. 이따 이름판 하나 팔 때.
아,
그 레이저 지금도 있나? 아, 오케이, 오케이.
있어요, 있어요. 저기 있어요.
또 자르는 것만 두 번 잘라주시고 사이즈는 요걸로 그냥 그대로 내려주시고,
음. 와, 이거 좋다. 진짜 안 들리네. 되게 좋네. <laughs> 강아, 강아지 집 창문. <laughs>
여기 모서리만 맞추신 다음에 그대로 따라서 그려주시면
네. 네. 음흠. 너무 귀여운데, 이거? <laughs> 강아지 집 창문. 초등학생의 감성이 지금 이렇게. 드릴 할 때도 이거 해야 돼? <laughs> 우와, 저스트 했다. 와, 근데 엄청 튕기네요, 이거.
어렵죠. 그게 그 요거를 약간 몸에 붙이시고 몸은 약간
몸으로
몸으로.
튀는 거를 조금 방지해 주셔야 되고, 이게 되게 단단한 나무거든요 지금.
그래서 더,
그래서 지금 천천히 더 조금만 더 천천히 가셔야 됩니다.
아, 천천히.
네.
네네네. 얘 왜 이렇게 튕기지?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오늘.
뭐가 이렇게 나무가 닿으면 알아서 빨라지거든요.
역시 기계가 좋아야 돼. 집에 있는 거 완전 옛날 거여가지고.
그, 그대로 그냥 몸이랑 같이 가요.
음, 맞아요, 맞아요.
멀어지면 이렇게 힘이 또 딸려서.
아까 여기서 걸려가지고 <laughs> 어떻게 해야 되나 싶더라고요. 오히려 이렇게 해서 봐야 되는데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손에.
보면서 지나가야 돼요. 그죠? 아, 예, 예.
맞아요, 맞아요. 확실히 여기에 와야 뭔가 정교하게 돼. 이거 솔직히 집에서 했으면 지금 찍소로 똑같이는 따는데 이거 샌딩으로 대충 그냥 다듬을 생각했을 텐데.
네.
여기 롤러 있잖아요.
네.
이 롤러가 요걸 타는 거예요. 얘가 기준이니까 이 기준을 타고 이렇게 가거든요.
아, 아, 네네. 어, 나이스. 네네. 네네.
됐습니다.
오케이.
카빙 해보셨어요, 혹시? 카빙 해보신 적 있으세요? 카빙?
칼로 캠핑 가서 머들러 같은 거 만들고 할 때.
네. 아, 하셨을 것 같다. 아.
어, 약간, 아니, 그러니까 이런 거 하면 다른 거 신경 안 쓰니까 좋아.
네.
어우, 깔끔해. 깔끔하게.
요거 앞판 먼저 해볼게요.
네.
요거 사선 친 다음에 그대로 일자로 따면 요게 두 개가 나오잖아요.
요게 나오겠네요. 네.
뒤에는 안 따져.
뒤에는 이것만 있으면 돼요. 사각형만 있어도 돼요. 사실 여기 뚫려 있어도.
뚫려 있고.
네.
근데 그러면 불안하거든요. 지붕 있는 게 좋아요.
아, 그러면 뒤에를 아예 이렇게 막아도 상관없어요.
어, 네.
예, 예, 그럼 이렇게. 어, 좋아요, 좋아요.
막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네. 삼십이가. 아, 이게 날이 누웠구나.
네, 각도.
여기가 얇아서 바닥 붙는 게 조금 위험하잖아요.
네.
그래서 요걸로 내 몸을 약간 조금 잡아 당겨주시면 돼요.
조립!
타카로 고정만 한 세 개 정도 하고 고정된 상태에서 길이 내서 바로.
사서. 그때 피스로 했나?
예전 집이요? 아, 예전엔 타카로만.
네.
네, 타카로만.
타카로만 했죠? 그래.
아, 아, 테디 때.
그
근데 타카로만 해도 충분해.
아, 그래요?
괜찮아요?
예.
네.
왜냐면 저게 은근히 무겁잖아, 또.
그죠, 맞아요.
요거 한번 해보실래요?
타카요. 아, 타카 재밌죠?
보면은 요
재밌는 거. 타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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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카. 신나잖아요.
<laughs> 청소기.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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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어, 약간 총 쏘는 느낌. 어, 투명이네. 이쁘다. 이뻐, 이런 것도 투명으로 잘 골랐네.
제가 손으로 만지면서 만지면서 단차를 최대한 없이
네.
칠,
사백.
십육.
근데 얘는 일단 여자애고 테디보다는 많이 안 클 것 같아.
밤 열 시까지 지금 정리하고 하고 계세요.
오케이. 실장님 일러스트 이런 것도 다 하세요?
어, 다 하시죠.
와, 진짜?
잘은 못하고 그냥 다
저 일러스트 좀 배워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내가 뭐 디자인한 거를 업체에 넘길 때 에이아이로 넘겨야 되니까 일러스트를 해야 되더라고.
아, 로고라든지 이런 거는 일러스트.
어.
아, 글로 가요?
귀엽다. 테디 건 좀 너무 커가지고 그거 좀 많이 크거든.
어, 이 모양, 이 모양이 나오니까. 에 <laughs> 사람이 들어갈 정도니까.
<laughs> 솔직히. 아, 그거 진짜 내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니까 좀 많이 커.
예. 사람이 들어갈 정도니까.
근데 이거 작으니까 되게 귀엽네. 이게 집에서 하면 이게 안, 정확하게 안 되잖아요. 항상. 아, 정확해.
오케이.
테디 집에 비하면 너무 귀여운데? 테디 집은 진짜 너무 컸거든요.
미니어처다, 미니어처.
방문을 겨우 들어가.
치고
지붕 각. 이게 한 방에 맞아줘야 되는데.
뭔가 느낌이
어?
맞을 것 같아요.
와, 테디 집보다 훨씬 잘 맞네.
와우. 끝내주는데, 완성도가.
이거는 비도 안 새겠다. <laughs> 진짜 야외에 놔도 이건 비도 안 새겠다. 와, 완전 완벽하게 맞았네.
아.
테디가 알면 이거 섭섭해할지도 몰라요. 아, 딱 맞네.
각도만 맞아도.
대박이다.
제가 요거는 오 센티미터씩 더 뺐거든요.
처마요?
네, 그 정도, 요, 여기 한 요 정도 앞으로 나오고
네네네. 이 정도? 조금 닦아요. 조금만 짧게.
더, 다, 더 짧게
요거는 좀 짧은 게, 처마는 좀 짧은 게 이쁠 것 같아. 아, 좋습니다.
적당히 짧은 게 예쁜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처마 길면 시골집 같은 느낌이 있어.
약간 뭉-, 뭉툭한 느낌이에요.
와, 근데 지붕이 지대로 맞네요, 이번엔. 와, 샌딩하면 끝!
하고 저 구멍 뚫고
와우.
이 정도.
요거보다 뭐 좀 덜 접어도 되는데, 아, 요 정도가 걔한테는 더 나을 것 같아요.
좀, 아, 이 정도? 네네. 그냥 명패는 테디와 같은 걸로.
이쁘다.
이런 삐침 있고 없고가 좀 다르긴 해요.
아,
아까 얘네들은 삐침 없는 폰트 이런 거.
어, 없는 거. 그게 제일.
근데 얘는 아, 아이가 요거 없고.
폰트 테디 거랑 똑같이 그냥 아이 안 삐친 거 그냥.
네네네.
고생하셨습니다.
가지고 가는 모습까지.
이거 어떻게 들고 가야 돼?
어, 어, 안 되겠다. <laughs> 안 되겠다.
와이프랑 가서 준비해야겠네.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꽉 차네.